사람이 무인도와 같은 곳에서 혼자 지낸다면 지을 수 있는 죄들이 몇 가지나 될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스물세 개의 죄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혼자 살면서 지을 수 없는 죄들은 이런 죄들입니다. 음행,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거림, 비방, 모욕, 자기 자랑, 불효, 약속을 저버림, 무정함, 화해하지 않음, 무자비. 즉 사람이 무인도에 혼자 살면 약 칠십사 퍼센트의 죄들과 원천적으로 멀어지는 셈입니다. 즉 죄의 대부분은 상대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성립조차 할 수 없습니다. 견물생심이란 말에서처럼 애당초 타인의 물건을 볼 일이 없다면 탐심을 품을 일도 없을 것이고, 매력적인 이성을 볼 기회가 없다면 음욕을 품을 기회조차 없을 것입니다. 이를 반대로 보자면 사람들이 모일 때 죄의 가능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가능한 흩어져서 살도록 지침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성읍을 만들어서 가능한 모이려고 합니다. 인간들은 함께 모여 바벨탑을 세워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며 죄악들을 지으려고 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온 지면에 멀리 흩으셨습니다. 현 시대는 산업화와 도시화가 깊게 자리 잡았기 때문에 도시 생활을 피하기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도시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죄가 들끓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람들이 모일수록 죄도 폭증한다는 사실에 유념하고 그런 풍조와 거리를 두고 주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사수해야 합니다. 주님과 긴밀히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더욱 만들어야 합니다. 세상 죄들의 믿음이 손상되지 않고 진리의 길을 끝까지 걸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성경에 길과 진리와 생명이 있습니다. 성경으로 살아가십시오. 시간을 사서 얻으라. 이는 그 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라.